여기 제 서류예요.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럴 수가, 믿을 수 없어. 그녀는 여자가 아니라 여신이야. 근데 내게로 다가오고 있잖아. 너무 아름다워. 여기 좀 덥네요. 제 여권과 티켓이에요. 감사합니다. 음, 저분이 관심을 가지네. 확실히 실망스럽지 않은 하루야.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달리세요. 그녀를 따라잡을 수 있을지 몰라요. 자자, 젊은이들. 티켓 좀 보여주시겠어요? 저 몸매 좀 봐. 나랑은 너무 달라. 이게 뭐람? 드디어 이것들을 데리고 타려니 너무 힘드네. 여기 내 금덩이들. 엄마가 너무 보고 싶었어. 안타깝네. 여행하자, 친구들아.
Oh, come on.
안녕하세요. 여기 티켓이에요.
Thank you.
다른 건 가능하지만 애완동물은 입장 불가능하세요. 어떻게 이럴 수가. 그럼 토끼를 데려갈 방법이 없을까? 나에겐 숨길 멋진 모자가 있어. 안녕, 바비. 걱정 마세요. 저와 있을 거예요. 여기 여권 받으시고.
Thanks.
확인 좀 하겠습니다.
What?
뭐지?
Oh, no!
애완동물은 기내 출입 금지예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돌아오실 때까지 보호하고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헤드기어를 확인해도 될까요? 제가 한 가지 뭘 보여드릴게요. 여기 여권이에요. 우와, 이럴 수가. 어서 빨리 모자를 검사받아야겠어요. 이상하네. 실례했습니다. 지나가세요. 아무것도 없네. 안녕하세요. 얼른 오세요, 선생님. 내 토끼가 혼자 남겨졌어. 죄송합니다, 아가씨. 제가 도와드릴게요.
What? Uh-oh!
작은 트릭 하나면 털복숭이 친구가 옆에 있을 거예요. 자, 지금 된 것 같아요. 여기요. 이럴 수가. 감사해요. 동물 흔적이 없네요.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자, 문서 확인은 됐고요. 바구니는 검사해야겠어요. 어, 안 돼. 제 고양이가 있어요. 혹시 선생님 턱이 멋있다는 말씀 들어본 적 없으세요? 사진을 찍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안 될 이유는 없죠. 잠시만요. 일단 머리 손질부터 하고요. 준비됐어요. 좋아요. 됐어요. 얼른 비행기에 탑승해야 해요. 죄송해요. 지나갈게요.
에이, 이게 뭐지? 빈 바구니? 동물이 있을 줄 알았는데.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만세. 여기 내 자리가 있네. 이제 널 보낼 수 있어. 이렇게 귀여울 수가. 제가 만져볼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사랑스러운 고양이야. 이게 뭐지? 알레르기? 에치!
Thank you.
안녕하세요. 좋은 여행 되세요. 문서를 확인해 볼게요. 제대로 스캔하고. 혹시 애완동물 없으신가요? 들어가세요. 잠시만요. 햄스터요? 예외는 없습니다. 애완동물은 금지예요. 부끄럽네요. 규칙이 엄격하네. 분명 개구리도 안 될 거야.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다 읽은 책이 있네. 그럼 조금 수정할 수 있겠다. 이 부분은 별로였으니까 개구리를 안에 넣어보자. 좋았어. 검문소로 이동해야지. 여기 티켓이에요.
Thank you.
들어가도 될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깨끗하네요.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탑승을 환영해요. 여기 내 자리다. 짐은 방해되지 않게 올려놔야지. 비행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휴, 발견 못했겠지. 잘 있니, 내 초록 친구? 이런, 이게 뭐지? 내 머리에서 떨어져! 도와줘!
Hello!
안녕하세요. 티켓 여기 있어요. 괜찮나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애완동물은 함께 하실 수 없으세요. 애완동물이 금지래. 오, 생각이 있어. 오, 이게 더 좋을 거야. 네 도움이 필요해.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티켓이에요. 어라, 도마뱀이 산책을 나왔나 본데. 선생님, 괜찮으세요? 네, 문제 없어요. 어라, 갑자기 간지러워. 왜 그러시죠? 그냥 장난치는 거예요. 그렇지, 알렉스? 믿기 힘든데요. 무엇이 있나요? 그럴 줄 알았어요. 동물을 반입하려고 하다니. 어라, 저기 뭐가 있죠? 어서 빨리 도망가. 모르겠어. 놓쳤군.
안녕하세요. 티켓 받으시고요.
Okay.
다 괜찮습니다. 근데 금붕어는 기내에 출입 불가능하세요. 저에게 주시면 관리해드리겠습니다. 내 동물과 헤어져야 한다니 이 아이는 매우 민감한데. 생각이 있어. 잠시만요. 여기 서류 받으시고요. 탑승 수속 서둘러 주세요. 이건 뭐죠? 동물은 반입되지 않습니다. 어라? 왜 그러세요? 죄송합니다. 들어가세요. 자, 여기 내 자리야. 내 귀에서 무언가 들리는 것 같은데? 어, 안 돼. 뱀이야. 이건 괜찮아요. 이 귀여운 새끼 고양이를 봤니? 우와, 너무 예뻐요. 그는 최고의 초상화를 그리는 사람의 친구가 될 거야. 너라면 서두를 거야. 이미 시간이 지나갔기 때문이지. 내가 이 새로운 친구를 분명 가질 거야. 액체 과자로 칠한 적은 없지만 한번 해보겠어. 성공하기를 바래. 젤리로 그림을 그리는 건 너무 어려운 것 같아.
What?
팀이 이상한 기준을 가지고 있구나. 그래, 액체 사탕으로 그리는 방법을 지금 보여줄게. 먼저 시도해보지 않을래? 음, 너무 셔. 하지만 맛있네. 조금 더 먹어보고 싶어. 나도 조금 먹어볼까? 음, 너무 시큼해. 뭐, 음식에 대해 생각할 필요는 없지만 미래의 빨간머리 친구에 대해 생각해보자. 그러한 그림을 사용하는 건 확실히 얻지 못할 것 같은데. 내 작업을 미리 판단하지 마. 빙우는 곧 귀여운 작은 고양이로 변할 거야. 이럴 수가 가능한지조차 몰랐어. 여러분, 누가 운이 좋을까요? 정말 사랑스러워요. 그나저나 시간이 다 되었네. 자, 작품을 보여주세요. 자, 제 작품이 어떠세요? 음, 보지마. 이건 너가 아니야. 일, 그림을 그려야지. 먹지 말고. 자, 제 작품은 어때요? 음, 아주 신기하구나. 새로운 친구를 너에게 줄게. 아주 잘 놀 거야. 어서 나에게 와, 귀염둥이. 너무 귀여워 보여. 하루 종일 그와 놀 거야. 하루 종일 내 옆에 있어. 너무 귀여워. 나도 그와 평생 놀 거야. 아니, 내 고양이야.
얘들아, 이번엔 아주 비싼 선물이 있어. 즉, 새로운 아이폰을 받게 될 거야. 자, 누가 받게 될까? 시간이 가고 있어. 새로운 아이폰은 나에게 매우 도움이 될 거야. 오, 그림을 그려볼까? 이 기술을 그라타지라고 해. 어렸을 때 이미 이렇게 그려봤다고. 하지만 아주 오래전의 일이지. 이런, 망가졌어. 그럼 무엇으로 그려야 하지? 뭐 다른 것을 생각해내야겠어. 오, 주머니에 적합한 것이 있어.
Oh.
때로 주머니를 청소해야겠군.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많아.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오, 이 동전으로 해볼까? 그림을 그리면 어떨까? 음, 조금만 남았어. 도면을 더욱 밝고 아름답게 만들 거야. 짜잔! 모두 준비됐어. 질, 너 뭘 보고 있는 거야? 너의 일을 해. 알겠어. 난 잘 그린다고. 바늘로 쉬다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을까? 됐다. 거의 정확해. 거의 완벽해.
Okay.
언뜻 보기엔 쉽지 않아 보이는데 평범한 페인트로 그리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 난. 맞아, 말도 안 되는 소리지. 헛소리든 아니든 일단 시간이 다 되었네. 그래, 이제 시간이 다 되었어. 자, 얘들아, 작품을 보여줘. 어서 보고 싶어. 애니, 미안하지만 너무 이상해. 아주 이상해. 맞아요. 좀 더 노력할 걸 그랬어요. 아, 내 상황을 더 좋게 만들어야겠어. 여기 제 건 어때요? 오, 질, 넌 아주 훌륭하구나. 아주 잘 그렸어. 자, 다음. 여기요, 제 건 어떠세요? 노력이 좀 부족했구나. 질이 가장 나아. 네, 가장? 그렇다면 이럴 수가. 바꾸는 건 옳지 못해. 왜 그래? 이제 아이폰은 내 거야. 아주 공평하다고. 이건 무슨 색일까? 뭐? 이게 왜 이래? 하하, 이건 진짜 아이폰이 아니야. 나에게 전화해봐.
Oh, really?
이번엔 이 예쁜 원피스의 거대한 인형을 누구에게 주어야 할까? 이건 그냥 인형이 아니야. 평범한 게 아니라 아주 맛있는 케이크야. 아무도 이걸 거절할 수 없을걸?
껌으로 그림을 그려본 건 처음이야. 매우 이상한 방법인걸? 하지만 할 수 있어. 그리고 맛을 조금 즐기고 조각하는 건 언뜻 보기엔 이상해 보이지만 말이야.
What?
맞아.
Duh.
껌을 조금 즐겨봐야지. 음, 너무 맛있어. 멋진 케이크도 먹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말이야. 껌이 아주 쫀쫀해. 이렇게 달라붙으면 어떻게 종이로 조각하지?
Okay.
아마 그림을 그린다니 너무 흥미로워.
Oh my.
뭐? 껌으로 온갖 패턴을 그릴 수 있어. 그리고 인형의 실루엣을 만들 수 있다고. 자, 조금만 먹어보자. 자, 실루엣을 만들 수 있어.
<laughs>
이럴 수가. 애니 정말 괜찮게 그렸잖아.
Hmm.
어떻게 생각해? 중요한 건 만드는 거야. 이걸 즐기는 거라고.
What?
오, 너 지금 안경이 튀어나왔어. 정말 넌 실망시킨 적이 없다니까. 어, 안경도 더러워지고 그림도 망가졌어. 오늘 왜 이런 거야? 왜 그런 처벌이 필요한 거야? 얘들아, 이제 보여줄 시간이야. 시간이 다 되었어. 그림을 보여줘.
Okay.
앤, 너부터. 어, 보세요. 매우 노력했어요.
Oh.
멋져. 그러나 조금 우스꽝스럽구나.
Hey!
질, 너의 그린 걸 보여줘. 어떠세요?
Hmm.
음, 뭐 괜찮네. 테드? 아니, 정말 누구에게도 주고 싶지 않아. 이럴 수가. 전 케이크 먹고 싶었는데요. 뭐 괜찮네. 그렇다면 질이 가장 잘했어. 질에게 줄 거야. 이 케이크를 말이야. 자, 받아. 만세, 드디어 내가 이겼어. 마침 배가 고파지고 있었는데 말이야. 한번 맛을 볼까?
Mm.
나눠주지도 않다니 너무 슬퍼. 테드, 일어나. 다음 라운드를 할 차례야. 이번엔 다양한 화장품이 담긴 케이스가 상품이 될 거야. 최고야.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너 소녀들을 위한 상품이잖아.
Let's go!
난 저런 새로운 화장품을 받고 싶어. 그러니까 내 것이 되어야 해. 정말 코스메틱이 너무 좋아. 난 독창적인 그림 그리기의 방법을 생각해냈어. 먼저 크레용을 갈아야 해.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유색 꽃가루 더미가 많아졌어.
그런 다음 윤곽을 칠해야지. 내 생각에 좋은 방법인 것 같아. 당연히 다가 아니지만 가른 크레용은 그대로 둘 수 없지. 이제 종이로 덮고 다림질을 해줄 거야. 쥐, 정말 대단하구나. 최대한 빨리 케이스에 색을 입혀야 해.
What?
이렇게 하려면 물 한 컵에 분필을 저어주기만 하면 돼. 그런 다음 일반 페인트를 사용해서 훨씬 빠르고 편리하게 장식될 거야. 이거 좀 봐. 정말 귀엽게 나온 것 같아. 아? 애니, 너 때문에 정신이 팔려서 그림을 망쳤잖아. 방금 다 태워버렸어. 태워? 그렇다면 케이스는 내 것이 되겠네? 아? 오, 안 돼. 무슨 일이야? 난 꼭 화장품을 받고 말겠어. 난 받고 싶었단 말이야. 자, 누가 화장품을 받고 싶다고? 그렇다면 그림을 보여줘. 줄, 이게 뭐야? 전혀 비슷하지 않잖아. 정말 별로야. 어, 하지만 조금 시도했었는데. 애니, 조금이라도 시도해볼 수 있었잖아. 왜 이렇게 망쳐버린 거야? 테드, 브라보. 놀랍게도 너가 가장 그림을 잘 그렸어.
What?
축하해. 이제 이건 너의 것이야. 어우, 어떻게 이런 일이? 이걸로 뭘 해야 하지? 너 나를 꾸며줄래?
Could you please?
왜 너만 해? 나도 받을래.
Bingo.
그래, 나에게 좋은 생각이 났어. 내가 너희를 숙녀로 만들어줄게. 자, 너무 예뻐. 너희는 모를 거야. 아하하, 질? 너가 널 봤어야 해. 뭐? 잠시만. 너 우리를 어떻게 한 거야? 이렇게 끔찍할 수가. 뭐라고? 나도 볼게. 왜 우릴 괴롭히는 거야? 왜 괴롭히냐니, 이건 그냥 장난이야.